여쭤볼게요. 한번 여쭤볼 테니까.
안녕하세요. 네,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. 오늘은 반달섬에 있는 더하운드 상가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. 여기 모형도를 보시면은 1동과 2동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. 총 216호실을 분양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지하 3층에서 지하 1층까지는 주차장이고요. 지상 1층부터 6층까지가 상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. 7층부터 12층까지가 호텔인데요. 호텔을 갖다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부르죠. 이거는 아직 분양 안 하고요. 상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또 특이한 점은 여기 인피니트 풀이 7층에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가에서 또 특장점을 갖다 논외로 한다면요. 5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크린 골프, 6층은 비즈니스 클럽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반달섬에서 유일하게 위락시설이기 때문에 어떤 업종도 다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노래방이라든지 광장 다 가능합니다. 이제 상가 건물 뒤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광장이거든요. 여기를 갖다 이제 안산시에서 정책적으로 로데오 광장으로 조성을 한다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무대도 있고요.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된다면 여기 상가 전체가 다 활성화가 돼가지고 어떤 업종을 하더라도 흔히 말해서 대박치는 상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굉장히 빠르게 상가가 소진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더 하운드를 갖다 입체적으로 이제 한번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도를 한번 가시죠.
그런데 교육도 매주 50만 원, 60만 원.